아우, 쌀쌀하네. 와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숨이 차더라고요. 예전에 내 몸이 아닌 것 같다는
두 다리 뻗고 잘자니.
건강하게 하려고 산에 갑니다. 난 괜찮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다,
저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에요.
어, 그러세요?
네, 아니, 네, 좀 차가워요.
어,
다 낮아요. <laughs> 이제 그냥 오르면은 좀 심심하니까 가방을 무겁게 해서 오르면 좀 더 운동이 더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커피를 많이 샀습니다. 이걸 많이 샀거든요.
아유, 너무, 너무,
아, 이게 사랑을 나누니까 기분이, 아, 다 머리가 띵하네. 사랑 생각 먹고 있으면 딱 해가 뜨겠구만. 오케이, 바리 바리 바리. 오. 아, 정상. 이게 정상이라고. 이렇게 낮은 산인지 몰랐네. 만난 냄새? 좀 새벽 공기, 새벽 찬바람 냄새였어요. 이게 동트는 기준이 그 동그라미가 완성된다는 건가? 여기. 맛있어. 엄마, 뭐야?
응.
일어났어? 맞다, 일출.
산으로.
응.
어디 산으로 갔어?
아니.
이거
아, 근데 해가 엄마 안 뜰 수도 있냐? 돈 많이 벌어. 써도, 써도, 써도 쌓여버려.
우리 소원 많이 들어라. 엄마도, 응.
소원? 아, 해가 언제 뜨지? 안 뜰란가? 이렇게 하면 해가 다 뜨는 거 아닌가?
들어가야지. 아니, 세상은 이렇게 밝아졌는데 이게 무슨 현상이지? 안녕하세요. 이거 커피 좀 드실랍니까?
이만해요?
아, 그러면
박지현이 닮았네?
네, 박지현이에요, 저. 네, 박지현이에요, 저.
박지현이 얼굴이 너무 이쁘다고 저러 내가. 박지현이 얼굴이 너무 이쁘다고 저러 내가. <laughs>
아니, 저는 예전부터 저를 다 좋아해요. 들이랑 뭐 거기 야채 가게 이모들이랑 그 수산물집 이모들도 저를 좋아했고, 그리고 센터에서 일할 때도 그냥 저만 보면 막 이뻐 죽겠대요. <laughs>
여기까지 우리 감사해요.
아, 여기 사시는 거예요? 돼요? 왜요?
아래 위로, 좌우로.
네, 어때요? 감사합니다. 제 노래 아세요?
알기만 해. 이거 나 좋아한다 할 때
뭔지 아세요?
구멍이 생겼잖아.
1분 뒤에 해 떠야 돼. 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? 아, 저 가수예요, 가수. 네, 트로트 가수예요. 네. 네. 아. 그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8시가 지나도 코빼기도 안 보였잖아요. 뭔가 새로운 다짐을 해보고 싶었는데 눈이 너무 부셔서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.